절밥만큼이나 맛있는 집밥이 본격적으로 준비되고 있는 주방. 휘황찬란한 칼솜씨로 다져지는 재료와 적당히 데쳐진 콩나물.
바람이 살살 간지럽혀요.
거기에 각종 양념을 더해 마지막 손맛까지 더해주면
꽃잎이 살살 흩날려요. 오늘은 유난히 그대 얼굴이 보고 싶어지는 그런 날이네요.
이휘향표 고소한 콩나물 무침 완성. 다음은 어머님이 준비하시는 오늘의 메인 요리 된장찌개.
그대여 오늘은 무얼 해요? 아무런 약속도 없는 건가요?
아, 먹을 거 없어 어떡하냐. 근데 우리 된장찌개는 맛있으니까.
청계천 여의도
네, 된장이 맛있나 보죠?
응, 된장 참 맛있어요.
어디서 시골에서 해와요?
예. 필요하면 조금 줄게, 된장.
가실래요?
네, 진짜?
<laughs> 근데 된장이 예사 된장이 아니야.
된장이 제일 귀해요. 그러니까
우리 큰엄마가 해주신 게 정말 맛있어. 맛있어.
맛있네요.
네, 먹을 거 넣을 거 없어. 멸치에다가 된장만 넣으면은 이게 정말 맛있어.
네. 저 진짜 이따 좀 싸주셔야 돼요?
그래요. 좀 싸줄게.
김치 뽑아올게. 아, 색깔 봐, 이쁘네.
완전히 전라도 그거 우리 형님이. 이양씨 잘한다, 미양씨를.
Oh, yeah.
아유.